안녕하세요. 중고차 수출업체 다이렉트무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매장에서 사온 HG인데 지금 수출이 돼서 이제 선적 준비를 하고 있는 차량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차 같은 경우에 다소 험하지만 해외에서 호응도가 좋아서 저희가 험한데도 불구하고 차를 매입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가 있고 지금 내부를 보시면은 조금 상태가 A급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기 이제 해외 수출에서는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키로수도 20만 키로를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덧 10년이 넘어버린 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키로수가 많은데, 저희가 요거는 이제 3.0 엔진이어서 샀고 2.4는 3.0보다 가격이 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으면 좋은데 요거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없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HG를 가지고 계신 고객 중에서 키로수가 많거나 약간의 잔고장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폐차장에 보내지 마시고 저희 다이렉트 무역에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매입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